카메라 왜 이렇게 부였지? 아, 막 급한데 지금 급해 죽겠는데. 아, 시라즈가 진짜 좋아요. 사장님 저 요렇게만 할게요.
이렇게만 할게요.
네. 근데 에델바이스 얼굴은 진짜 너무 충격적이에요. 너무 작아서.
지난, 지난주 거는 한 대가 비싸도 이만했잖아, 아주 그냥 제가.
네. 네, 그니까 너무 비싸다.
예.
사장님이 작다고 하시길래 얼마나 작나 했더니.
드레스 이거 만들어놔고 삼 년 넘게 걸렸어.
아, 이거 어느 농장에서 가지고 오시는 건데요? 아, 사장님이 아시는 농장에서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땡, 이게
경매가 아니라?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제가 모종을 줬어요. 줘갖고 사장님 이거 해봅시다 그러는데, 그 사람 우리나라 이 스프레이 장미 일 등으로 길러.
아, 사장님이요? 어.
농사를 작업도 잘하고 제일 잘해.
아, 그렇구나.
이거 합시다 하려고 삼 년을 제가 쫓아다녔어요. 안 하겠다는 걸 저 이거 해갖고 그 벌하고 드레스하고 다 그럴 거야.
요즘에 고터는 드레스 없잖아요.
예. 드레스 없어요.
네, 드레스 없어요.
드레스 있어도 저거 요거 반단이 그거 한 단도 못해, 볼륨이.
네, 맞아요. 이런 건 양재가 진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국산 꽃들. 지금 오전 여섯 시 십 분이에요. 토요일. 아까 양재에서 사온 지금 꽃들 다듬고 있어요. 오늘 부케 나가는 꽃들이거든요. 얘는 지금 웨딩드레스 로즈라고 하얀 장미인데 엄청 예뻐요. 예쁘고 또 화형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드레스 로즈 같은 경우에는 웨딩 부케로 많이 쓰여요. 얘가 피면 더 예쁜데 지금 조금 덜 폈어요. 전 이 장미로 부케를 많이 만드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 장미 부케 주문이 좀 많아요. 그리고 오늘 또 에델바이스 쓸 거고요. 이 에델바이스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얼굴이 근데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 클 때는 또 되게 크거든요. 얘는 클레마티스 줄기예요. 약간 고구마순 같은데 이것도 비싸고 예쁜 소재. 그래서 부케에 많이 쓰이는 편이에요. 음, 추장스러워가지고. 근데 예쁘긴 진짜 예쁘다. 비싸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비싼 건 예쁘고 예쁜 건 비싸다. 그거는 아주 불변의 진리죠. 어느 정도 좀 잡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완성됐어요. 와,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이게 만들고 예쁘면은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물에 좀 담궈두고 부토니에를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이제 뭐 뭐냐? 그걸 해야 돼요. 퀵을 잡아야 돼가지고 지금 퀵을 잡고 있어요. 카카오 퀵을 거의 많이 이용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안전배송이 있어요. 저는 지금 좀 급하기 때문에 <gasps> 미쳤는데? 너무 비싼데? 제가 가는 게 나아요. 지금 너무 비싼데요? 급송이 사만 이천 원이에요. 지금 새벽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걸 신청하고 너무 예쁘죠? 이제 포장할 거예요. 부케를 또 만들고 있어요. 두 번째 부케. 방금 두 번째 부케를 만들었는데 이것도 너무 예뻐가지고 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보석 같아요. 보석보다 더 예쁨. 아, 다 흘렸어. 저는 포사지를 여기 워터픽에 넣어요. 이렇게 부케랑 세트. 엄청 더러워요, 근데. 개판, 완전. 근데 개판인데도 여기 보세요. 아침에 지금 정리를 못 해가지고. 근데 꽃들은 진짜 너무 예쁘죠, 오늘 또. 저는 요거 이제 배송 마저 보내고 청소를 좀 하려고요. 오늘 또 수업이 있거든요. 좀 이따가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향기가 진짜 좋아요. 이 히아신스는 진짜 향기가 말도 못해요. 이렇게 두 컬러 샀어요. 너무 예쁘죠? 요것도 이제 대표적인 겨울꽃이죠.
술 대접하는 것도 아니고 나도 밥 먹을 때는 술 먹지 마라. 그,
안녕하세요. 또 금방 와가지고 부케를 잡았어요. 아, 너무 예쁘다. 약간 진한 컬러의 서브 부케를 주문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만들었고 이제 핸들링을 해보려고요. 부케가 짙은 와인 컬러라서 네이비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와인 당연히 잘 어울릴 것 같고 이제 고민이 돼요. 네이비도 잘 어울리고 뭐 와인 할까? 와인도 잘 어울리고 와인으로 할까 봐요. 오늘은 발레리나 리본을 할 건데 이름처럼 토슈즈 이렇게 묶잖아요. 그것처럼 하는 리본을 말해요. X자로. 지금 제가 좀 바쁘기 때문에 빨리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겨울이 돼서 겨울꽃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는 꽃이 아네모네인데 대표적인 겨울꽃이에요. 얼마나 이게 반가운지 몰라요. 계절이 바뀌어서 꽃들도 같이 따라 바뀌면은 너무 반가워. 오랜만에 만난 친구 보는 것처럼. 그리고 겨울은 제가 좋아하는 꽃들이 많이 나오는 계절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꽃들이 거의 대부분 겨울꽃이에요. 추위를 많이 타서 싫어하긴 하는데 꽃들은 또 반대로 예쁜 꽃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부분이 좀 좋아요. 이렇게 진짜 우아한 부케가 되었어요. 뭐 이제 배송 보내고 부케 수업이 또 있어요. 요즘에는 부케 만드는 게 너무 재밌어요. 사실 예전에는 부케보다는 꽂는 작업을 더 좋아했거든요. centerpiece 같은 거. 음. 너무 예쁜데요? 그쵸? 너무 예쁘다. 짠! 그리고 부토니에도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드는 겁니다. 음. 드레스에 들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여기도 진짜 예쁜 아네모네들이 엄청 많아요. 팩 더러워요, 근데. 지금. 응, 줄게. 기다려. 잠시만. 밥 먹을 거야? 밥 줄게. 응?
밥 먹어, 밥 먹어, 안녕. 먹으러 왔어? 먹어, 먹어. 괜찮아, 오세요. 괜찮아. 먹으러 오세요. 나 갈게. 안녕. 안녕. 너 왜? 너 왜? 이거 음악 거의 끄는 게 나아.
불 끌게.
너무 예쁘죠?
이거 만들고 있는데 처음이야. <laughs> 풀조개 관련된 질문. 너무 웃긴데요? <laughs> 신선한 질문. 이거는 그 자리에 해놨어요. 저도, 저도. 저는, 저는 트리만 보면 너무 지겨워요, 트리. 지금 저도 저기 트리 있는데 트리 지금 꺼내야 되거든요. 꺼내가지고 세팅을 좀.